안녕하세요. 피디님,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오시는 거예요? 아, 어떡해. 나 화장도 제대로 안 했는데. 저는 지금 제이미 정치학원에 보내고 오는 길이고요. 사실 뭐 처음부터 정치학원을 다닌 건 아니고요. 제가 제이미한테 뉴스를 한번 보여준 적이 있는데요. 어느 날
나는 계몽된 것 같아
<laughs> 라고 하는 거예요. 아, 어머, 이건 정말 영재 정치인 모먼트다. 요즘 제 모든 삶의 초점이 제이미한테 맞춰져 있어요. 타인에게 상처 주는 행동 삼가해 주실 수 있어? 카페에서는 뛰지 않아요. 여기 나대기 시작하는 거예요. 갑자기 전화기를 너무 붙들고 사는 거예요. 뭐 반장 선거에 이렇게 누굴 도와주고 막 개입하기 시작하더라고요. 아기가 이렇게 어린데 벌써 막 정치를 막 이용하는 거예요. 김명신, 잘못했습니다 해. 하나, 둘, 셋.
아불싸.
집에 가서 봐.